자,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은 못하셨습니다만 고령 성주 칠곡군의 정의용 국회의원님이 추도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외에도 추도사를 하실 분들이 많이 계시겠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생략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전 육성을 청취하시겠습니다. 1970년 포항 종합제철 기공식 치사입니다. 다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박태준 사장과 회사 간부 조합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 우리는 지금 공업국가 건설을 위해서 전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공업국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갖춰져야 되겠고 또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 많겠지만 특히 그 중에 있어서 우리가 공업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될 몇 가지 기반 산업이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 이 자리에서 기공식을 보게 되는 이런 철강공업이라든지 또는.
공업국가 건설을 위해 선행되어야 할 기간산업, 그 중에서도 철강공업의 중요성과 육성에 대한 박 대통령님의 혜안에 고개가 숙여집니다. 다음은 진홍국.